내가 생각하는 민주인권이란 사람들이 더불어 잘 살기 위한 가장 기본 개념이 아닌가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그림책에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는 이명애입니다. 제가 이제까지 했었던 작업들이 총 다섯 권 정도가 있는데, 그 중에서 비교적 최근에 나온 책으로는 이제 내일은 맑겠습니다라는 책이 있는데, 이 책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등장을 해요. 제가 알기로 천 명 정도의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, 그 사람들이 다양하게 살아가는 모습, 몸짓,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는 일들이 어떤 선을 따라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제 그림들에 나오는 사람들이 결국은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예요. 그 이야기들이 어떤 사람은 그 선을 따라서 굉장히 몸을 숙이기도 하고, 어떤 사람은 굉장히 붕 떠 있기도 하는데, 결국 삶이라는 그 선 안에서 아둥바둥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고, 맨 끝장면을 보면 그 사람들이 결국은 다 모여서 한 공원에 모여 즐겁게 살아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글은 사실 기후, 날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림과 글이 사실 일치하지는 않지만 결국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날씨처럼 삶도 예측 불가능한 그 삶 속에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야기를 그림책에 담고 있습니다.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제가 너무 존경하고 있는 권윤덕 선생님 전화를 받고 이제 참여를 하게 됐는데, 사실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. 제가 평소에 민주인권이나 이런 차별, 평등 뭐 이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은 작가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, 내가 주로 다루고 있는 이 사람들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제 쭉 펼쳐놓고 보니까 그 안에 어떻게 보면 민주인권이라고 하는 개념들이 이미 녹아져 있지 않았나. 제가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런 민주인권에 관한 이런 주제를 늘 생각을 하고 접하고 거기에서 벗어날 수 없는 삶을 이제까지 살아왔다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다양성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지금 그림책을 풀고 있는데, 그 다양성이라고 하는 거는 다채롭다라고 하는 건데, 자연의 이치와 제가 살고 있는 삶이 획일적이지 않아서 아름다운 부분이 있거든요. 제가 이제 지금 주제로 풀고 있는 거는 가을산. 가을산이 왜 아름다운가? 사람들이 모였을 때 왜 아름다운가? 획일적인 모습이 아니었을 때 왜 아름다운가를 시각적으로 풀고 있는 민주인권이라고 하는 개념이 굉장히 관념적이고 두리뭉실해서 사실 그 개념을 인지하기가 쉽지 않은데, 그 중에서 다양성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지금 작업을 임하고 있습니다. 내가 생각하는 민주인권이란 사람들이 더불어 잘 살기 위한 가장 기본 개념이 아닌가 싶습니다. 서로 잘 살기 위해서 개념들이 생겨났고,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 사람의 뭐 차이와 차별을 인정을 하고 공공의 선을 어떻게 만드는 과정이 민주인권의 가장 기본 개념이 아닌가 싶습니다.